함께 모인 이유는 이제 차별금지법 반대를 위해서 모인 거 아니겠습니까? 음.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모임으로 모였는데 음. 이재명은 차별금지법을 공당에서 추진하려는 사람의 수괴입니다. 그럼 차별금지법을 추진하려는 공당의 수괴와 차별금지법을 반대하고자 하는 목사님이 만나서 시시석댔단 말이죠.
어. 예. 예. 축복기도 해줬잖아.
그러니까 축복기도 해준 거 아닙니까?
예.
그 스스로 모순 아닌가요?
예.
차별금지법 반대하기 위해서 백만, 이백만이 모이는 그 집회에 축도를, 축도는 마지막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목사님?
그렇죠.
또 축도는 참석자들 중에서 네. 세상적 시각으로 봤을 때는 가장 권위가 있다고 여겨진 사람을 축도자로 세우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세상적 시각에서 봤을 때요.
음. 예.
그런데 아, 차별금지법 반대하기 위해서 모인 사람들이 차별금지법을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공당의 네. 수괴와 만나서 네. 시시석거리고 축복기도 하고 네. 그런 모순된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손현보 목사님한테 그 문제를 제기를 했거든. 했는데 절대로 그 안 나온다고, 장종현 목사는 안 나온다고 이제 나하고 나한테 말하기를 절대 안 나온다 그랬는데 결국은 축도하는데 나왔잖아요.
그래서 축도했어요. 음. 그 잘은 몰라도 어, 장종현 목사가 근데 저 백석대학 총장이면서 음. 제가 기억하기로는 두 번이나 그 교도소를 갔다 온 것으로 알고 있어요.
영원한 총회장. 맞아요.
대학 그 교비 횡령 문제 때문에.
맞아요.
그럼 이번에도 그렇게 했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음. 그러나 짐작컨대 에, 어제 모임의 상당 부분의 재정을 음. 장종현 씨가 음. 지원하지 않았는가 생각이 들어요.
그거는 뭐 확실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그 대가로, 대가로 축도를 시킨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생각에 아, 속상한 것 중에 하나가 네. 한교총이 대한민국의 그래도 가장 큰 교단의 모임으로 전 듣고 있는데요.
예. 아, 이왕이면 영상 다시 한번 보자고. 저기 저 이재명 축복기도 하는 거고 뭐 이거 한번 봐야 돼 이걸. 이래서 목사 장로들을 믿으면 안 된다니까요. 성도들만 피해보는 거야. 예? 박정희 대통령이 왜 돌아가셨고, 어, 왜 육이오가 일어났고, 왜, 예? 이 모든 것이 다 역사적으로 이유가 있다고 들어보세요.
우리 식구들이 좀 늦었다는데.
참,
오셔가지고.
오셨는데 앉으시기 전에 먼저 사진.
네, 네.
네. 그, 예.
참 기억질 나는 모습. 자,
한 이 년 전에 뵀던 것 같은데, 목사님.
예. <laughs> 이 세월이 이렇게 빨라요.
이 년 전에도 만났구만.
그분 악수하시면 어떨까요?
이 년 전이면 대통령 선거할 때 아니야.
네.
그럼요.
대통령 선거할 때도 만났다는 얘기 아니야. 참, 그러니까 기가 막히지.
야, 비서장.
네, 네, 아니, 괜찮습니다, 저는. 예.
우리는 죽기 살기 이재명을 타도하자고 싸우는데 말이야. 어?
예.
장종현 목사는 저렇게 만나서
온다 그랬어. 나 온다 그랬어.
김민석 수석님 오시기 전에 저 있을 때만 기도 한 말씀, 기도 한번 해주시죠.
예. 예?
저 있을 때만 하시면 돼요.
왜, 김미소, 저기, 예?
아니, 오기 전에, <laughs> 오기 전에.
왜, 왜요? 아, 이 박찬대 원내대표님이 성령 충만한 분이야.
그러니까 두 분 안 계실 때.
박찬대가 성령 충만하대.
난 안
예?
아이, 저, 아유.
나도 되고.
내가 좀 많이 부족합니다.
아이고 참난.
때에 따라 솔로몬 같은 지혜를 주셔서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피할 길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엘리야가 어려움을 당할 때에 하나님이여 천군 천사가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불기둥으로 아버지 구름기둥으로 대로와 같이 활짝 열린 것처럼 대표님에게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이 대로와 같이 활짝 열리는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여야가 하나가 되고 정부가 하나가 되어서 어려움을 당하는 이 시점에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우리 대표님에게 능력과 힘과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 정말 미치겠어요, 목사님아.
내가 박찬대 의원을 내가 좋아하는.
자, 그만. 마지막 말씀 다시 이어서.
예.
예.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 우리 보통 사람들 얘기할 때 보면 일구이연한다고 하잖아요.
예. 예. 그렇지.
한 입으로 두 말 한다고 그랬는데 성경은 분명히 샘의 한 구멍에서 단물과 쓴물을 낼 수 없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예. 예. 그렇지. 예.
저 장종현 목사는 지금 쓴물과 단물을 한 입에서 낸 사람 아닙니까?
이중보험 드는 거야, 이중보험.
차별금지법을 갖다가 반대하는 집회에 저사, 저분이 축도를 해가지고 에, 한다고 하는 것은 정말 샘의 한 구멍에서 단물과 쓴물을 내는 분과 같은 것인데,
윤석열 대통령이 또 정화, 저 용산으로 초청하면 또 불이야 또 갈 거야 또.
아, 그렇죠. 예.
에?
참 역겨운 분입니다. 예.
참.